저스트 사십구 퍼센트 수익 실현, 매일같이 돈 복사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 중인 여러분들은 관망만 하고 계실 건가요? 저희가 주는 코인 정보로 돈 복사 같이 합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수익 방화범 코인 일일구 인사드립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사십칠 케이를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일째 연이은 상승 랠리를 펼치다 어제 처음 음봉으로 마무리하였는데요. 음봉이더라도 소폭 하락한 상태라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이 지금 숨고르기의 상태에 들어갔다고 말합니다. 달리기를 계속하다 보면 지쳐서 잠시 쉬고 싶은 것처럼 비트코인도 계속 상승으로 달리다가 이제는 잠시 쉬어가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이 오히려 알트코인들한텐 좋은 소식이라는 거 알고 계시나요? 알트코인들이 크게 상승하려면 비트코인이 먼저 선상승 후 숨고르기 상태에 들어가야 알트코인들이 뒤이어 반응을 해 상승을 하게 됩니다. 이는 지금까지 그래왔던 코인들의 패턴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와중에 또다시 수익을 내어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그 코인은 바로 저스트. 삼월 이십팔일 칠십삼 점 오 원 매수, 삼월 삼십일일 백십 원 전량 매도했습니다. 비중은 총 삼십 퍼센트 들어갔습니다. 천만 원을 매수하셨다면 딱 사 일 보유하고 사백구십만 원 정도 수익 보신 겁니다. 어떤 이유로 저스트를 매매했는지 말씀드릴게요. 저스트는 차트를 보시면 이월 초에 급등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때 상승 이유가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했을 때인데 저스트 코인이 중국에서 만들어진 코인이다 보니 연관성으로 상승을 하였습니다. 이때부터 저희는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는데 요즘 비트코인이 좋은 행보를 보여주자 많은 알트코인들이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에 맞춰 저스트도 다시 한번 펌핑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하여 삼월 이십팔일 약간의 눌림목 상태 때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매도 사유는 지금은 장기적으로 가져가셔도 좋지만 알트코인들이 순환적으로 펌핑을 해주기 때문에 적당하게 수익 먹고 나오고 다른 코인을 또 다시 사서 돈을 굴려야 이렇게 좋은 장에서 수익을 최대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스트 매매 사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지금 코인 상황을 보시면 매일매일 거의 모든 코인들이 빨간불이 켜고 있습니다. 이제는 전에 있던 악재들이 해소되어 사람들이 다시금 위험자산에 투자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코인 차트만 보시고 관망 중이시라면 너무 안타깝다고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돈을 쉽게 벌 수 있는 장인데 말이죠. 저희는 이렇게 매일같이 회원님들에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저희와 함께하면 이런 수익 맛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강조하여 말씀드립니다. 어제 방송에서 공개했던 코인 아직 유효하기 때문에 딱 십 일 보유하고 육십 퍼센트 수익 보실 분들 이번에 꼭 신청해주세요. 저희는 전문 트레이너분이 시장 상황을 면밀히 분석하여 거시경제, 금융경제, 차트 분석 단계별로 분석하고 수익 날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까지 준비했습니다. 정보방에서 포트폴리오 제공 모두 해드릴 거고 정보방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의 링크 클릭하시고 성함 연락처 남겨주시면 전문 연구원이 정보방에 안내 도와드릴 것이고 수익 날 수 있도록 매수부터 매도까지 모두 안내해 드릴 겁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투자자분들이 아셔야 할 중요한 내용이라면 영상 제작하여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급변할 crypto 마켓의 빠른 코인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겠죠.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코인 일이구였습니다.